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3장 31절부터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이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20세기 미국의 시인 중에 로버트 프로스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쓴 시 중에 가장 유명한 시가 가지 않은 길이라는 시일 겁니다. 단풍 든 숲속으로 두 갈래 길이 있었습니다. 나는 두 길을 다 가보지 못하는 것이 못내 안타까워 길이 굽어진 시야 끝까지 오랫동안 서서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다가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갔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난 후 어디에선가 나는 한숨 지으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고 나는 사람들이 적게 간 길을 택했다고. 그로 인해 그것이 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다고. 프로스트가 쓴 시의 일부입니다. 그는 이 시를 인생을 방황하며 시리에 빠져있던 20대 중반에 집 앞에 숲속으로 이어져 있는 두 갈래 길을 보며 거기에 지금 자신의 인생을 빗대 쓴 시라고 합니다. 방황하던 시기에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했던 시인의 심정이 그려지는 대목입니다. 프로스트뿐 아니라 우리 모두는 살아가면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다른 동물들과 달리 인간은 사는 동안 어찌 살까를 고민하고 무언가를 선택합니다.
태어나는 것은 선택할 수 없지만 그 이후 인생은 선택들이 쌓여 과정이 되고 삶의 결과가 되는 것이죠. 누가복음의 구조를 나누는 분기점이라고 말씀드렸던 누가복음 9장 51절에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예루살렘 행을 선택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의 여행을 우연히 발길 닿는 대로 나서다가 거기에 도착하신 게 아니라 선택하고 그 길을 가신 결과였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긴 여행 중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부분, 앞단락인 13장 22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하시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으로의 여행 중에 일어난 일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던 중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여기 헤롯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그러니까 아기 예수일 때 그를 죽이려 했던 헤롯과는 다른 인물입니다. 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아기 예수를 죽이려 했던 인물은 13장의 헤롯의 아버지 대헤롯입니다. 현재의 헤롯은 아버지 대헤롯이 죽은 후에 그가 다스리던 지역 중 갈릴리 지역을 물려받아서 그곳을 다스리는 분봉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비판하던 세례 요한을 처형했던 장본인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헤롯의 귀에 자기가 죽인 요한이 다시 살아 돌아왔다는 소문이 들렸어요. 갈릴리를 중심으로 활발한 사역을 펼치시던 예수님을 백성 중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환생이라고 생각하며 소문을 퍼뜨렸던 거죠. 이 소문을 들은 헤롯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한편은 두려웠을 것이고 또 위기를 느끼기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저 세례 요한이라고 지칭되는 예수를 죽여야겠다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예수 때문에 자신이 다스리는 관할지인 갈릴리에서 민중 봉기나 소요가 일어날 것을 우려하며 그를 자신의 관할지 밖으로 쫓아내려고 했습니다.
죽을 수도 있다라고 위협하면서 그렇게 이제 쫓아내려고 했던 거죠. 아니면 정말 마지막에는 요한처럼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소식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서에서 바리새인들은 대부분 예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니고데모 같은 소수를 제외하면 대부분은 예수님과 매우 적대적이었죠. 그래서 31절에 언급된 바리새인들이 우호적인 사람들이었는지 혹은 대적하는 사람들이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두 가지 가능성이 모두 있는데, 만일 이들이 예수님께 우호적인 부류였다면 그들은 예수님을 걱정하며 찾아왔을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 어서 떠나십시오. 그 위협으로부터 벗어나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을 적대하는 바리새인 그룹이었다면 그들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헤롯을 핑계로 예수님의 행동을 제한하고 활동을 위협하려 했을 겁니다. 이를테면 이런 거죠. 당신 계속 이런 식으로 굴면 재미없어. 헤롯이 죽이고 말 거야 라고 협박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렇지 않아도 율법을 어기는 문제로 예수님을 마음에 들지 않아 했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올가매고 그리고 그 활동을 못하게 하려고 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보면 31절 뒤에 숨겨진 말은, 그러니까 지금 가는 길에서 돌아서 더 이상 후회할 선택하지 마 라는 뒷말이 이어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둘 중 어떤 것일까요? 32절에 이어진 예수님의 대답을 보면 후자에 가까울 것 같습니다. 32절에서 예수님은 헤롯을 여우라고 칭하며 가서 이 말을 전하라 라고 다소 퉁명스럽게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이 말을 전하라는 의도가 아니라 당신의 의중, 마음을 담아서 고백하는 것이죠. 32절과 33절은 비슷한 내용이 조금 다르게 반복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32절, 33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오늘과 내일, 모레, 제3일 이런 표현들이 반복되면서 말이 이어지고 있죠. 여기서 오늘과 내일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겠다는 것은 아무리 나를 위협해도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계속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3일에 완전해진다는 것은 호세아 6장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호세아 6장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나님께서 제3일에 우리를 다시 살리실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제3일은 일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 완전해지는 것, 의도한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을 뜻하는 그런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33절에서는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겠다 라면서 자신의 의지를 재차 표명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32절과 33절을 종합하면 이런 의미가 된다고 할 수 있어요. 헤롯의 위협이 나의 선택과 내가 가려는 길을 방해할 수 없다. 나는 거기에 굴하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33절 마지막에 한마디 덧붙이시죠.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다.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죽임을 당했던 그런 역사를 언급하신 것입니다. 자신도 예루살렘에서 구약의 선지자와 같은 일들을 겪을 것이라 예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지자들은 왜 예루살렘에서 죽었을까요? 모든 선지자가 그런 것은 아니었겠지만 예레미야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고초를 겪었습니다. 그것은 선지자들의 사명 때문이었습니다. 선지자들은 왕들이, 그러니까 왕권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날 때 그 권력을 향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며 공의와 정의를 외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이 거주하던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는 왕들에게 날선 비판을 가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청와대 앞에서, 국회 앞에서 1인 시위하거나 집단 집회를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선뜻 회개할 권력자는 흔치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은 예언자들에게 무덤 같은 곳일 수밖에 없었어요. 권력에 대항하는 순간 그들에게는 죽음 혹은 죽음과 비슷한 상황들이 펼쳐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34절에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친다라고 할 때 이 죽이고 돌로 친다는 단어가 현재형으로 쓰여져 있다 그래요. 헬라어를 보면 그것을 보면 예수님 시대에도 계속 그렇게 선지자들을 박해하거나 외면하거나 심지어는 죽이려는 일들이 종종 벌어지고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이런 유대 역사와 상황을 예수님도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자신도 예루살렘에 가면 그와 같은 일을 당할 수도 있을 것이라 예견하셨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목적이 죽기 위해서였을까 하는 겁니다. 더 확대해 보면 예수님이 태어나신 목적이 죽음 그것이었을까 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당연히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셨지 뭔 소리냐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서 붙잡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셨던 예수님의 기도 내용을 고려해 보면 예수님께서 죽음 그 자체를 목적으로 활동하셨거나 예루살렘에 가셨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것은 마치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에 헌신했던 선조들이나 혹은 광주 5.18 민주화운동에 나섰던 분들의 목적이 죽음 자체가 아니었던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그들의 목적은 독립과 민주화였죠. 죽는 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독립과 민주화였습니다. 그러나 독립투사의 길은 그 들어설 때 아, 이 선택은 죽을 수도 있는 길이겠구나 라고 예상할 수 있는 길이고, 그래서 죽음을 각오하는 길이었습니다. 몇 년 전 나온 미스터 션샤인이라는 드라마에 보면 그런 대목이 나오죠. 독립운동을 하는 주인공을 향해서 그 길로 가지 말라고 그렇게 하는 대목들이 나옵니다. 그 길이 고난과 죽음이 예고될 수 있는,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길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독투사 민주화했던 분들의 혹은 산불 피해를 겪은 곳에 가서 그 불과 대결하며 불을 끄는 그런 분들의 목적이 순국이나 순직, 순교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과정에서 혹시 있을 수 있는 죽음을 받아들이는 자세로 거기에 간 거죠. 그렇게 주어진 여건에 따라서 선택했고 <clears throat> 그 과정에서 실제로 죽음을 맞게 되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행도 그와 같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죽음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돌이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명에 있었습니다. 10여 년 전 부목사로 있던 교회에서 예수님의 수난을 재현하는 부활극을 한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자의반 타의반 예수 역할을 맡게 돼서 십자가를 지고 동네를 한 바퀴 돈 후에 십자가에 매달렸었습니다. 그때 저는 각본에 따라 십자가에 올라갔다가 조명이 꺼진 후 스스로 손목을 묶었던 줄을 풀고 십자가에서 내려왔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예수님의 삶은 저처럼 각본대로 살다가 각본대로 죽고 다시 살아나는 하나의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깨닫고 주어진 소명을 수행하려는 그 목적을 가지고 사셨습니다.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그것은 종교 권력에 찌든 예루살렘을 일깨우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품에 들어오기를 끝내 거부하는 종교 권력자들과 또 군중과 대립하다가 죽임을 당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길은 죽는 것을 목적으로 향한 것은 아니었지만 죽음을 각오하고 나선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헤롯의 위협에 굴하지 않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그만두라는 협박에 굴복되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향한 길을 멈추지 않으셨던 거죠. 자신의 소명을 자신의 죽음을 소명이라는 그 인생의 삶의 지평 안에 끌어들이셨던 거예요. 그런 각오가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라 라는 독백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도 다른 선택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광야로 도망칠 수도 있으셨을 거고요. 지금까지 했던 주장을 철회하고 다수의 의견에 동조할 수도 있었을 거고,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권력자들에게 머리를 숙이고 그들의 세계에 들어가서 관습적 질서에 순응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체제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었기에 그 불의에 온몸으로 부딪혀 나갈 수밖에 없으셨던 거죠. 운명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고 다만 나의 길을 갈 뿐이라며 자신의 길을 가셨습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묵상하며 돌아보고 따르는 여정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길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이 변해도, 교회가 타락하고 사회가 어수선해도 우리에게는 가야 할 길, 따라야 할 삶이 있습니다. 프로스트의 시처럼 예수님도 늘 두 갈래 길에 서서 어떤 길을 가야 할지, 후회 없는 선택은 무엇일지 고심하며 때로 좌절하고 그럼에도 다시 일어서며 당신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렇게 가신 길이 비록 실패와 죽음이었을지라도 담담히 그 길을 따르셨던 거죠. 그의 길을 따르는 우리도 우리의 길을 진지하게 선택하고 끊임없이 성찰하며 그리고 주의 은혜를 구하며, 오늘 또 다른 본문인 빌립보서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나를 본받는 자들이 곁에 있음을 기억하라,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 주보에 있는 빌립보서 3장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보 하단에 빌립보서 3장 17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바울은 그리스도가 가신 길을 따랐던 사람이고, 그리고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내가 가는 그 길을 너희도 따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길은 혼자 걷는 길이 아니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이 함께 있음을 기억하고 그들로부터 힘을 공급받고 연대하고 합력하여 길을 가라 말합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그만큼 힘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만큼 무언가를 각오하지 않으면 갈 수 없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정신을 차리는 일부터 시작할 것 같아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세상의 질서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고 나의 길을 찾을 수 있겠죠. 우리의 길을 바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선택은 단순히 교회에 다녀야 한다는 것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내포하고 있지만 교회를 다닌다는 것이 곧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선택한다는 것과 동의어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수준에 만족하면 안 되고 그 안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선택하며 성찰해야 하는 것이죠. 이번 사순절에 그러한 진지한 선택과 성찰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다만 나의 길을 갈 뿐이라는 예수님의 고백처럼 우리도 그렇게 담담히 고백하며 주의 길을 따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다짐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수께서 헤롯의 위협과 예견되는 죽음이 있었음에도 다만 나의 길을 갈 뿐이라는 마음으로 하늘의 부름을 따라 걸으셨듯 우리도 믿음의 여정을 올곧게 걷게 하여 주옵소서. 세속화된 교회에 실망하지 않고 어수선한 정치 사회적 상황에 체념하지 않으며 다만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진지하게 선택하고 끊임없이 성찰하며 그 길을 걷는 중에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구하고 믿음과 용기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